안녕하세요. 진달래약사입니다. 오늘은 심장과 자율신경의 관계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우리 심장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서로 길항작용을 하면서 조절을 해주고 있습니다. 어, 우리가 어떤 심리 상태에 있느냐에 따라서 여기 뇌간이라는 곳에서 어, 뇌간에 심장순환계 조절 중추라는 게 있거든요. 어, 거기에서 이런 자율신경 활성을 조절을 해서 심장을 이렇게 조, 심장 기능을 조절을 하게 되거든요. 그런데 이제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는 상태, 어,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는 상태는 어, 원시시대에는 제가 이렇게 막 맹수가 쫓아올 때 막 도망가는 어, 그런 상태라고 했, 했잖아요. 그래서 어떤 막 도망을 가려면 이 팔다리가 막 빨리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이 골격근으로 최대한 어, 산소와 영양분을 잘 많이 보내야 하기 때문에 심장에서 최대한 펌프질을 막 빨리 세게 잘 해줘야만 어, 그 혈액이 빨리 그 골격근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교감신경이 활성화가 되면은 어, 그런 반응 쪽으로 우리 심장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거든요. 그래서 심근 어, 수축력이 굉장히 세지고요. 그 다음에 심박동률이 막 빨라집니다. 그리고 어, 아무튼 최대한 혈액을 빨리 이렇게 품어낼 수 있는 상태로 이렇게 심장이 조절이 되게 돼요. 그리고 반대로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는 상태가 되면 어, 그거는 우리가 이렇게 심리적으로 편안하고 이완된 상태이기 때문에 혈액을 굳이 막 빨리 이렇게 품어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심박동률이 느려지고 편안하고 이완된 상태가 됩니다. 어, 그런데 우리가 뭐 일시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았다가 그게 풀리면 뭐 일시적으로 좀, 좀 이렇게 막 세게 뛰다가 또 이렇게 편안하게 이완되고 이렇게 그냥 적당히 조절이 되면 상관이 없는데, 뭐 지속적인 스트레스 상태라든가 뭐 지속적으로 막 화가 나는 상태라든가 어떤 거에 막 계속해서 마음의 저항이 올라오는 상태라든가 이런 게 지속되다 보면, 이게 만성적으로 계속되다 보면 아까 뭐 그 심근 수축력이 세지고 심박출량이 빨라지고 이런 게 계속 지속되다 보면은 이제 좀 심장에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뭐 우리가 검사상으로 뭐 심장에 문제가 있다 이런 상태까지는 가, 가지 않더라도 어 심장이 이렇게 많은 일을 하다 보니까 심장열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어 어떤 한의원이나 이런 한방 쪽으로 이렇게 한방적 개념으로 설명을 하면 어 당신은 심장열이 많습니다, 이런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어 일단은 이 심장이 일을 하는 횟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공장이 공장의 기계가 어 칠십 번이 돌아갈 때하고 일 분에 칠십 번이 돌아갈 때하고 일 분에 뭐 팔, 구십 번이 돌아갈 때하고 그 일을 하는 횟수가 더 많아지다 보면 어, 열이 발생될 수밖에 없겠죠. 그리고 열의 특성은 항상 어, 어디론가 이렇게 열을 이렇게 우리 몸은 배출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열이 보통은 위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고 또 이런 어, 손발이나 이런 쪽으로 열을 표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어, 심장열에 의해서 생기는 여러 증상들이 있는데, 어, 물론 양방적으로는 이게 뭐 심장열이다 이런 개념이 없지만 한방적으로 따져보면 그게 이제 심장열에 의해서 온다고 하는 증상들이 많이 있는데요.
그 증상들을 정리를 해보면 어, 먼저 심장이 빨리 뛰고 가슴이 두근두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가슴이 답답하고 숨쉬기, 숨쉬기가 힘들고 벅찬 느낌이 있을 수도 있고요. 또 심하면 흉통까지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맥박이 좀 규칙적이지 못하고 이렇게 좀 불규칙하게 뛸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심리적으로 굉장히 어, 심장이 가슴이 두근두근두근 하면 그 자체가 막 바, 마음이 불안해지고 초조해지고 이런 심리 상태가 되고요. 또 심열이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그 생각도 많아지고 불면 상태가 되고 또 잠을 자더라도 꿈이 많은 상태가 됩니다. 그리고 또 이게 그 심열이 주로 이렇게 입, 입으로 많이 표출이 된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입이 쓰고 마르기도 하고 또 혀가 뭐 화끈거리고 어, 그 다음에 막 갈라지고 이런 상황도 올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열을 빼내려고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소변을 좀 자주 보는 상황이 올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열을 이렇게 위로도 품지만 이렇게 손발 쪽으로도 이렇게 열을 배출을 한다고 그랬죠. 그래서 어, 손발이 뜨거워지거나 또 손발에 땀이 많아지거나 이런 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평상시보다 더 이렇게 좀 쉽게 화가 나고 이렇게 좀 분노가 생기고 이런 것도 나타날 수가 있고요. 또 그 열이 이렇게 머리 끝까지 올라가면 이렇게 탈모 같은 것도 잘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어, 대체로 이렇게 심장열이 많아졌을 때 나타나는 현상들이거든요. 어, 우리 몸은 항상 어, 그 열과 열을 식히는 물이 적당히 이렇게 잘 조화롭게 되어 있을 때, 그리고 열을 적당히 잘 몸 밖으로 배출을 했을 때 이렇게 편안한 상태가 되는데, 그 열을 잘 배출을 못하고 이렇게 열이 차 있으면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이런 증상들이 많이 있는 분들은 아, 내가 교감신경계가 많이 활성화돼 있고 그거에 의해서 심장열이 많이 차 있고 어, 그래서 이런 상태구나 생각을 하셔, 하셔서 어, 최대한 이렇게 심리적인 편안함을 주는 그런 어, 만약에 영양요법을 한다면 그런 영양소들을 많이 어, 보충을 해주시는 게 좋고, 또 이렇게 열을 좀 꺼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드셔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어, 음식으로도 좀 최대한 이렇게 좀 열성 음식보다는 열을 좀 내려줄 수 있는 그런 음식들을 많이 드셔주시는 게 좋고, 또 어, 평상시에 이렇게 열을 끌 수 있게 물을 좀 충분히 어, 자주 먹어주는 게 좋고요. 어, 물은 항상 소금과 미네랄이 충분히 같이 보충이 되어야만 물을 우리 몸에 잘 담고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같이 어, 보충을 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어, 그냥 어, 이게 흔히 우리가 심장열이 많습니다, 당신은 그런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, 그거를 좀 양방적으로 해석을 하자면 교감신경이 너무 흥분된 상태다.
아, 그게 바로 심장열이고, 어, 심장열이 있을 때는, 어, 심장열이 있을 때는 이런 증상들이 있다. 이런 거를 한번 이렇게 정리해보는 의미에서 이 영상을 찍었고요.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영양요법을 하시더라도 최대한 이렇게 심장의 열을 내려주고 이완을 시키고 이렇게 편안하게 안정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써줬을 때 이런 증상들이 이렇게 좋아질 수 있으니까요. 어, 그런 것들은 좀 그 약사님들과 상담을 하셔서 어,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어, 자율신경계와 심장의 관계 그리고 심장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